안녕하십니까. 어, 품질경영기사 실기 이천이십일 년 일 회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문제다. 그죠? 아마 요번에 시험을 보셨던 분들이 아마 이 문제에서 굉장히 좀 힘들어 했지 않나. 힘들다라는 거는 어렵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일반적으로 이제 많이 나오지 않는 문제가 이렇게 나오게 되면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어떤 공식이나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봤더라도 사실상 떠올리기가 굉장히 힘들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잘 나오지 않는 문제인데 이번에 나왔던 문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배점 자체가 십오 점으로 돼 있다. 그죠? 굉장히 아마 시험을 보시는 분들이 첫 문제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멘붕이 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문제입니다. 어, 먼저 첫 번째 문제를 한번 봅니다. 어느 공정의 주요 품질 특성치의 규격이 나와 있다. 그죠? 규격. 규격은 백에서부터 플러스 마이너스 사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러면 요걸 보면 우리가 뭘 할 수가 있는 거죠? 규격이니까 U와 규격 상한이 있고 규격 하한이 있다. 그죠? 그러면 규격 상한 같은 경우에는 얼마가 되냐면 백에다가 플러스 사 하면 되겠죠? 그러면 요거는 백사라는 값이 될 것이고, 그리고 규격 하한 같은 경우에는 백에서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요거는 구십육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n equal 팔로 되어 있다. 그죠? n equal 팔로 되어 있고, 그리고 X바 S 관리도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많이 나오는 게 X바 R 관리도인데 X바 R 관리도가 나오지 않고 S 관리도가 나왔습니다. 표준 편차 관리도가 나왔어요. 여기서 굉장히 사람들이 당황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공정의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있다. 뭐 그리고 쭉 나와 있는 거는 이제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십오 점 이렇게 되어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러면 데이터 시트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n equal 팔이라고 되어 있잖아. 그죠? 그래서 일부터 시작해서 이, 삼 이렇게 해서 팔 번까지 되어 있는 거고, X바 값은 다 줬습니다. 알겠죠? 뭐 안 그러면 이거 실제적으로 X바 값은 줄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거 일일이 입력을 다 해서 평균을 구한다라는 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지. 그렇다 보니까 모든 게 시험에 나오게 되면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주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표준 편차도 주어져 있다. 그죠? 고맙게 주어져 있고, 물론 이제 시험에서는 일 번부터 시작해서 이십일 번까지 군번호가 어, 우리가 이십일 번까지 쭉 데이터가 다 주어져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자료를 받게 되면 거기에는 중간에 있는 데이터들이 나와 있긴 합니다만은 요 부분은 조금 줄였습니다. 공간상 너무 작아집니다. 그죠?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보더라도 숫자가 잘 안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거는 이 자료를 보면서 하시면 아마 좋지 않을까. 뭐 지면에 나타내다 보니까 글자가 조금 작아질 수밖에는 없었다라는 걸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보니까, 여기에서 보니까 쭉 보니까 스물한 번째 시료 군번호, 군번호가 있는데 여기 보니까 괄호로 되어 있다. 그죠? 아, 여기는 괄호로 되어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어떻다? 풀어라 이런 얘기가 되겠지. 이해되겠죠? 그러면 엑스바 값을 구하라는 얘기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다. 그죠? 이런 것들이 나올 것이고, 여기에 보면 전체, 여기에 보면 합이 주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합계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서 평균치, 스물한 개의 평균치를 다 더했을 때 얼마다? 이 값이 나왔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 적어 봅시다. 그러면 요걸로 나타낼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시그마 엑스바라고, 엑스바를 다 더했는 거죠. 요게 얼마냐면 이일사오, 이일사오 점 삼구칠오공, 삼구칠오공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 표준 편차를 다 더했는 값이 주어져 있다. 그죠? 그래서 시그마 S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죠. 각각의 표준 편차를 다 더했는 값이 얼마냐 하면 이사, 어, 팔, 어, 이, 이사 점 이렇게 돼 있다. 그죠? 이십사 점 이렇게 돼 있죠. 이십사 점 얼마? 팔오삼이구, 팔오삼이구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 데이터를 가지고 문제를 풀게 되는데 첫 번째 문제를 한번 봅니다. 위, 어, 표에서 미기입된 열아홉 번째 군에서부터 스무 번째 군 사이에 괄호 안에 들어갈 엑스바하고 그리고 표준 편차 값을 구해서 표에다가 적으시오. 표가 이제 이렇게 주어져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다 이제 적으면 되는데, 일단은 뭐냐 하면 여기서 다시 앞으로 가보게 되면, 그러면 요걸 구하란 얘기인데, 이걸 구하는 거는 여러분들 공학용 계산기를 가지고 시험장에 가게 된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는 간단합니다. 요 여덟 개의 데이터를 입력을 하면 되겠죠. 우선 계산기 사용법에서 데이터 입력하는 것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덟 개의 데이터, 어, 여기에 보면 열아홉 번째 있으니까 열아홉 번째 여덟 개의 데이터를 입력을 하고, 이해되겠죠? 입력을 하고 난 뒤에 엑스바 값 불러옵니다. 그러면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알죠? 나와요. 그리고 난 뒤에 또 뭐? 표준 편차까지 구해야 되겠지. 이해되겠죠? 표준 편차까지 구해서 요게 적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다시 우리가 열아홉 번째, 스무 번째 데이터가 나온다. 그죠? 스무 번째 데이터 다시 입력을 해야 되겠죠? 다시 입력을 하고 난 뒤에 평균하고 표준 편차 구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물한 번째 여덟 개의 데이터 입력하고, 그리고 어, 각각의 값들을 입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 값이 얼마가 나오느냐 하면 내가 구해봤더니 어, 열아홉 번째 같은 경우에는 백일 점 이삼 평균이 이렇게 나옵니다. 알죠? 이렇게 나올 것이고 표준 편차는 일 점 공이구 이렇게 나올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계산을 했는데 이렇게 나오지 않는다, 불러왔는데도 불구하고 안 나온다 라고 얘기를 하면 언제든지 질문을 해 주시고, 우선 질문하기 전에 계산기 사용법 보고 오셔야 된다, 그죠? 거기에서 조금 체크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무 번째 같은 경우에는 백이 점 얼마가 나오느냐 하면 육십오가 나올 겁니다. 육십오가 나올 것이고 표준 편차는 영 점 팔팔팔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스물한 번째 같은 경우에는 백일 점 삼팔이 나올 것이고, 그리고 표준 편차는 영 점 구공이. 뭐 여기까지는 아마 첫 번째 보기에서 요거는 아마 여러분들이 다 구할 수 있었을 겁니다. 사실상 이 정도는 충분히 여러분들 선에서 가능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그죠? 두 번째로 넘어가게 되면 X바 X 관리도, S 관리도의 관리 한계를 구하시오. 그러면 두 번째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죠? 우리가 X바 관리도가 있고, 관리도, 그리고 S 관리도 나눠서 구해야 된다. 그죠? 그러면 X바 관리도에서 씨엘이 나올 것이고, 씨엘은 어떻게 구하는 거죠? 이건 X바바잖아. 그죠? X바바 이렇게 구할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서 유씨엘이 있을 것이고 엘씨엘이 있다. 상한과 하한이 있겠죠? 각각을 구해주면 될 것이다. 그러면 여기에서 X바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여기에서 총 합이 얼마나 그랬습니까? 여기 나와 있었죠? 데이터 평균의 합이 전부 이일사오 점 구삼칠오공 나와 있었잖아. 그죠? 그러면 평균이 요 값들이 몇 개 합했을 때 스물한 개를 합했으니까 이거 나눠주면 되겠지. 그러면 요게 적어놨듯이 이일사오 점 삼구칠오공에다가 나누기 얼마? 스물한 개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럼 평균이 되잖아. 그죠? 스물한 개. 그러면 X바바를 구할 수가 있을 것이고, 요렇게 해서 구하면 요게 얼마가 나오냐면 백이 점, 백이 점 일팔칠오공이 나올 겁니다. 일팔칠오공 이렇게 나올 것이다. 요게 이제 중심선이 되는 거죠. 중심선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힘들었죠. 사실상 우리가 어, X바 S 관리도에서 관리 상한과 관리 하한 이 공식이 뭐냐, 아마 요걸 생각하기가 굉장히 힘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X 바바가 들어간다. 그죠? X 바바가 들어갈 것이고, 여기에는 플러스고 마이너스가 되겠죠. 근데 우리가 X바 R 관리도 같은 경우에는 X 바바 플러스 마이너스 에이 투 알바였잖아. 그죠? 여기서는 에이 투가 아니고 에이 투가 아니고 에이 쓰리가 들어갑니다. 이해되겠죠? 여기도 똑같이 에이 쓰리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R바가 아니고 X바 S 관리도기 때문에 뭐? S바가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어, 그대로 입력하면 되겠죠? 그대로 요걸 가지고 오게 되면 이일사오 점 삼구칠오공 나누기 어, X바바는 이십일이라 그랬잖아. 그죠? 요게 X바바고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에이쓰리를 찾아야 되는데 에이쓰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찾냐면 준비를 다 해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게 되면 받는 우리가 수치표예요. 알죠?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 에이포 용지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에이포 용지가 이렇게 있잖아. 그죠? 에이포 용지보다 조금 더 많이 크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알죠? 많이 큰 그런 형태로 돼 있고 요거는 한 장이 아니고 여러 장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 장으로. 여러 장으로 돼서 정규분포, T분포, F분포 뭐 여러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문제에서 값을 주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에이쓰리 값을 찾으셔야 돼요. 이해되겠죠? 그러면 에이쓰리 값이 얼마가 되느냐면 그 관리도용 계수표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에이쓰리가, 에이쓰리가 팔일 때, 군의 크기가 팔일 때 찾으면 되겠죠? 팔일 때가 얼마냐면 에이쓰리가 일 점 공구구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 에이쓰리가 일 점 공구구니까 이렇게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다. 그죠? 그리고 S바가 되는 거죠. S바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S를 다 더해서 이거 나눠주면 되겠죠? 나눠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보면 S의 총합이 이십사 점 팔오삼이구니까 이걸 얼마? 이십일로 나눠주면 되겠죠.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도 똑같이 하면 되겠죠? 똑같이 하는데 단지 여기에서 뭐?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것 똑같이 나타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산기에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요거 입력하고 난 뒤에 플러스 한 번, 마이너스 한 번 이렇게 바꿔서 계산하면 되겠죠? 그러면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에서 우리가 어, 요 값이 얼마가 나오느냐 하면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한번 봅시다. 그러면 씨엘은 여기에서 중심선은 백이 점 일팔칠오공이라 그랬죠. 그러면 유씨엘 같은 경우에는 얼마가 나오냐면 백삼 점, 백삼 점 사팔팔일육이 나옵니다. 사팔팔일육 이렇게 나온다. 그리고 엘씨엘 같은 경우에는 얼마가 나오느냐 하면 백 점, 백 점 팔팔 육팔사, 팔팔 육팔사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억해 두셔야 된다. 그죠? 그리고 여기에서 또 뭐 구해야 되는 거죠? S 관리도를 구해야 되죠. S 관리도를 구해야 되는데 S 관리도도 똑같이 씨엘이 있고 우리가 유씨엘이 있고 그리고 엘씨엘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다. 그죠? S 관리도니까 요거는 어 우리가 중심선은 S바가 되겠죠. S바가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X바 R 관리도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랬죠? 구분하셔야 돼요. 여기에서는 X바 S 관리도였고 X바 R 관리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R 관리도에서 위쪽 한계선은 뭐였습니까? 디 포 R바였잖아. 그죠? 그리고 밑에는 디 쓰리 R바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는 뭐? 우리가 비 포 어, S바입니다. 알죠? 비 포 S바가 들어가고 요거는 비 쓰리 S바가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S바는 여기에서 다 되는 것 얼마나 그랬습니까? 이십사 점 얼마냐면 어, 팔오삼이구에다가 나누기 이거 얼마라 그랬죠? 이십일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죠? 그러면 요 값이 얼마가 나오느냐 하면 요 값이 어, 우리가 일 점 일 점 얼마냐면 어, 일팔삼사구, 일팔삼사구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일 점 일팔삼사구가 될 것이고, 요거는 우리가 어, 비 포 그리고 비 쓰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관리도에서 다시 찾으셔야 되죠. 다시 찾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관리도용 계수표에서 보면 우리가 n equal 팔일 때, n equal 팔일 때 비 포가 얼마냐면 팔일 때 찾아보면 일 점 팔일오가 될 것이고, 그리고 비 쓰리 같은 경우에는 얼마냐면 영 점 일팔오가 됩니다. 알죠? 요거는 표에서 찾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걸 적어보게 되면 아까 번에 어, 표에서 찾으면 비 포가 얼마냐면 일 점 팔일오라 그랬지. 그죠? 팔일오 곱하기 요 그대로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면 S바니까 이십사 점 팔오삼이구 나누기 이십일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을 것이고, 요렇게 하면 요게 얼마가 나오냐면 이 점 일사 어, 그리고 팔공삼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 점 일사 팔공삼 이렇게 나올 것이고, 비 쓰리 값은 아까 얼마라 그랬냐면 영 점 영 점 일팔오라 그랬잖아. 그죠? 곱하기 똑같이 하는 거죠. 어, 이십일 분의 이십사 점 팔오삼이구 이렇게 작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게 얼마가 나오느냐 하면 영 점 이일팔구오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다. 뭐 계산하는 부분은 계산기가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소수점이야 다섯째 자리까지 구해서 적어 주셔야 된다. 그죠? 답을 작성할 적에는 기본적으로 다섯째 자리까지 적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러면 아까 번에 여기에서 구했을 때 왜 둘째 자리까지 적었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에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위에 구해놨는 게 전부 소수점이야 둘째 자리까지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둘째 자리까지 구했는 겁니다. 여기에서는 몇째? 셋째 자리까지 돼 있죠? 그럼 셋째 자리까지 구해주는 겁니다. 여기서는.
근데 기본적으로 다른 어떤 계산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소수점 이하 다섯째 자리까지 구해서 답안지에 기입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X바 관리도 S관리도, 그러면 어, 중심선이 있고 관리 상한, 관리 하한 각각 여러분들 요 값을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우선 뭐 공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기억하고 있다라고 보고, 그러면 관리 한 개 구했죠? 두 번째 문제 해결이 됐고, 그리고 세 번째 문제 어, 나항을 즉 이 번 요걸 이용을 해서 요걸 이용을 해서 어, 관리 한계를 활용하여 첫 번째부터 열 번째, 원래는 스물한 번째 군까지 있었잖아. 그죠? 어차피 뭐 열 번째까지 그릴 수가 있으면 나머지도 다 그릴 수 있다라고 보고, 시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냥 열 번째 군까지 관리도를 작성하고 판정하시오. 조건을 주어져 있죠. 열 번째까지만 그리니까 열한 번째부터 스물한 번째 군까지는 관리 상태이다. 그렇게 해서 그리라 라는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조금 지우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요걸 그려야 되니까 어, S관리도에서 요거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S관리도에도 그려야 되니까. 그러면 먼저 X바 관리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X바 관리도를 그릴 적에는 우리가 중심선이 이렇게 있죠. 중심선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위쪽 관리 상한이 된다. 그죠? 관리 상한 뭐 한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점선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여러분들은 자를 대고 좀 깨끗하게 그려줘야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아래쪽 이렇게 점선으로 나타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표시를 해주면 되겠죠. 요거는 유씨엘이다. 유씨엘. 그러면 유씨엘은 얼마라 그랬습니까? 여기에서 유씨엘은 어, 백삼 점 사팔팔일육이라 그랬잖아. 그죠? 백삼 점 사팔팔일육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될 거고, 요 씨엘 같은 경우에는 얼마입니까? 백이 점 일팔칠오공이잖아. 그죠? 백이 점 일팔칠오공 이렇게 돼 있는 거고, 그리고 엘씨엘 같은 경우에는 얼마다? 여기 엘씨엘이 백 점 팔팔육팔사네. 그죠? 어, 백 점, 백 점 맞죠? 팔팔육팔사, 팔팔육팔사 그렇게 되어 있다. 그죠? 그러면 이렇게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점을 하나씩 찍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다시 앞으로 가보면, 그러면 요거는 X바 관리도니까 지금 작성하고 있는 요거는 X바 관리도다. 그죠? 그러면 첫 번째부터 찍어주면 되겠죠. 요거 첫 번째 표시를 해주면 되겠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쭉 해서 몇 번째? 우리가 열 번째까지 작성하라 그랬으니까 십 번까지 적어주면 될 거고, 그러면 X바를 관리하는 거니까 백이 점 구사니까 여기가 백이 점 일이고 어, 백삼, 백삼 점 사다, 그죠? 그럼 대충 한 이 정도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뭐 정확할 필요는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대략적으로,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요 간격이 어느 정도 되느냐? 그러면 비율적으로 봤을 때 한 요 정도 되겠네. 이렇게 해서 찍어주면 되겠지. 그죠? 뭐 정확한 걸 요구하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백삼 점 일삼이니까 백삼이니까 백삼 점 일이니까 어, 이것보다 더 크네. 그죠? 그러면 위에 여기 있겠네. 두 번째 거는 위에 여기 있을 것이고, 그리고 세 번째 거는 백이 점 공팔이다. 그죠? 백이니까 백이가 여기 있으니까 대충 세 번째는 한 이 정도 되겠네. 그렇게 해서 이걸 연결해 주면 되겠죠. 하나 더 찍어볼까? 네 번째 뭐 있죠? 네 번째 보면 어, 요겁니까? 네 번째가 백이 점 팔공이잖아. 그죠? 백이 점 팔 같으면 백이 점 팔이니까 백삼. 한 이 정도 되겠네. 그죠? 네 번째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나중에 자를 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결해서 열 번째까지 나타내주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릴 수 있겠죠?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돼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서 다시 이제 우리가 요거는 X바 관리도였고, 그리고 S 관리도도 그려야 되죠. 밑에다가 S 관리도도 그려야 되는데 S 관리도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관리 상한이 있을 것이고, 그러면 이 좀 그려봅시다. 관리 상한선 이렇게 해서 그릴 수 있을 것이고, 중심선이 있겠죠? 중심선이 있을 것이고, 관리 하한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유씨엘 같은 경우에는 유씨엘은 아까 번에 이거 얼마나 그랬습니까? 유씨엘. 유씨엘이 얼마냐면 이 점 일사팔공삼, 이 점 일사팔공삼이고, 그리고 씨엘 같은 경우에는 얼마냐면 요게 일 점 일 점 일팔, 어, 삼사구, 삼사구. 그리고 엘씨엘이 있겠죠? 엘씨엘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엘씨엘은 영 점 영 점 이일, 영 점 이일 팔구오, 팔구오. 요거는 아까 번에 구했으니까 그걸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여기서 똑같겠죠? 일 번부터 시작해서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쭉 해서 몇 번? 십 번까지 그려주면 되겠지. 그러면 어, 우리가 S, S 관리도 같은 경우에는 S를 관리하니까 영, 제일 첫 번째 게 영 점 팔팔팔이다. 그죠? 영 점, 요게 일 점 일이니까 영 점 팔 같으면 한 이 정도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대략적으로 여기에 맞춰서 비율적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일 점 일이일이다. 그죠? 그러면 일 점 일이니까 요거보다 조금 낫네. 여기 좀 되겠네. 이해되겠죠? 여기 좀 될 것이고, 일 점 육이잖아. 그죠? 세 번째 거는 일 점 육이니까 일 점 육이면 한 이쯤 되겠네.
한 이쯤 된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네 번째 거 이거 보시기 바랍니다. 값이 굉장히 커요. 이 점 오잖아. 그죠? 어? 그러면 상한선이 이 점 일이었는데 이 점 오 같으면 네 번째 거죠. 네 번째 게 이만큼 올라가네. 올라갔습니다. 그죠? 그리고 다섯 번째 게 얼마냐 하면 일 점 일오잖아. 그죠? 일 점 일오니까 요거는 또 요 밑에 여기 있네. 뭐 이쯤 되겠지. 그러면 이걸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겠죠. 그죠? 연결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쭉 이제 나머지 여러분들 그려주면 될 것이고, 여기에서 보니까 어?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나갔잖아. 관리 상한선을 벗어났잖아. 그죠? 그러면 관리 상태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지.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어, 시료군번호 사 번이 관리 상한선을 어, 벗어났기 때문에 관리 상태라고 할 수 없다. 뭐 관리 이상 상태 뭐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세 번째 보면 여기서 판정하라라고 했으니까 어, 관리도를 작성하고 판정하라 그랬으니까 S 관리도에서 사 번이 넘어갔다. 그죠? 관리 상한선을 넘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관리 상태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겠죠? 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세 번째 문제가 끝이 났고, 그리고 네 번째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어, 일 번 문제 뭐 십오 점짜리긴 합니다만은 문제가 굉장히 많은 걸 물었다. 그죠? 뭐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네 번째 문제를 보면 관리 한계를 벗어난 군, 네 번째 군이 있었죠. 그래서 원인을 조사해서 개선 조치를 했습니다. 개선 조치를 했고, 그리고 표준값을 설정해서 개선 조치를 했으니까 어떻게? 제외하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알죠? 제외하라 이런 얘기가 됩니다. N 이꼴 오인 X바 S 관리도로 공정을 관리하고자 한다. 어, 표준값이 정해진 X바 S 관리도의 중심선 씨엘, 중심선 씨엘을 구하시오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X바 관리도에 씨엘이 있을 것이고 S 관리도에 씨엘이 있겠지. 그죠? 이거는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가 어, 조금 달리 표현을 해봅시다. 요거는 우리가 앞에서 이 제외하기 전에 X바가 있었고 이렇게 관, 어, 중심선이 있었잖아. 그죠? 그러면 요걸 가지고 우리가 뭐 다시라고 붙여야 되나? 그러면 요걸 X바바 다시라고 얘기를 해봅시다. 요거는 S바 다시라고 한번 붙여봅시다. 뭐 기호로 쓰는 거니까. 그죠? 그렇게 했을 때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요 네 번째 요게 관리 한계선을 벗어났기 때문에 요 데이터를 제외하고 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총합이 얼마냐 하면 요거는 어, 총합이 어, 이천백사십오 점 얼마냐 하면 구삼칠오공이었잖아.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네 번째 거 빼야 되죠. 이해되겠죠? 네 번째 거 빼면 백이 점 팔공이 될 것이고, 나눠주는데 스물한 개가 아니죠. 한 개를 빼야지. 왜? 이게 제외됐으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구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요걸 구하면 얼마가 나오느냐 하면 얼마가 나오느냐 하면 우리가 백이 점 일오육팔팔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렇게 나올 것이고, 요것도 똑같죠? 다 합했는 게 얼마냐면 이십사 점 팔오삼이구 마이너스 요거 빼야 되겠죠? 이 점 오삼이가 될 것이고, 나누어 주는데 여기서 스물한 개가 아니고 한 개를 빼야 되겠죠. 데이터 하나를 제외시켰으니까. 그래서 요걸 구해주게 되면 여기 얼마가 나오냐면 일 점 일일육공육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답을 구하실 적에는 여기에서 표준값이 요 사 번 답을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어, 중심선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중심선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합니다. 사 번 항과 같이 관리되고 있는 경우에 공정능력지수 씨피를 구하라 그랬다. 그죠? 공정능력지수 씨피는 우리가 어떻게 계산을 할 수가 있느냐 하면 어, 규격의 상한 마이너스 규격의 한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어, 표준 편차의 여섯 배하고 비교를 한다. 그죠? 육 시그마 이렇게 돼 있죠. 육 시그마 이렇게 돼 있다. 근데 여기에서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알죠? 여기에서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뭐가 있느냐 하면 규격의 상한과 규격의 하한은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 육에다가 곱하기 시그마잖아. 그죠? 시그마를 구할 때 우리가 X바 S 관리도에서 시그마의 추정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 우리가 시그마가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고 요거는 씨포분의 S바로 구합니다. 이해되겠죠? 요걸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우리가 여기에서는 시그마를 추정할 때 뭘로 한다? 씨포분의 S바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다. 그러면 그대로 넣어보게 되면 U가 얼마냐 하면 U가 여기 적어놨네요. 그죠? 규격 상한이 백사라고 얘기를 했고 마이너스 L이 얼마라 그랬습니까? 구십육이라 그랬잖아. 그죠? 구십육이고 나누어 주는데 육 곱하기 S바는 아까 번에 여기서 구했잖아. 그대로 넣으면 되겠죠? S바는 일 점 일일육공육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될 것 같고, 나누어 주는데 씨포 값이 문제가 됩니다. 여기서 어, 다시 한번 가보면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사 번 항과 같이 관리되고 있는 경우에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그죠? 그러면 사 번 항이 어떻게 관리가 되고 있었냐면 개선 조치를 수행했고 이를 기초로 우리가 표준값을 설정하여 n equal 오인 X바 관리도로 공정을 관리를 했잖아. 그죠? 그러면 n equal 여기에서는 얼마로 바뀐다? 오로 바뀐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면 n equal 오일 때, n equal 오일 때 어, 우리가 구해보면 되겠지. 그죠?
어, 여기에서 이제 찾아보시게 되면 표에 또 찾아야 됩니다. 어, 씨 포 값이 얼마가 되느냐면 n equal 오일 때 여러분들 찾게 되면 영 점 구사공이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 영 점 구사공. 그러면 여기서 영 점 구사공 이렇게 작성을 해 주시면 될 것 같다. 그죠? 그렇게 하면 요 값이 얼마가 나오느냐 하면 계산을 해주게 되면 일 점 일이삼공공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 씨피 값을 구하고 그리고 판정하시오 이렇게 돼 있잖아. 그죠? 판정까지 하게 되면 씨피의 값이 얼마? 일 점 일이삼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면 요거는 씨피 값이 일 점 공공보다는 우리가 크거나 같고 씨피가 얼마 값? 어, 일 점 삼삼보다는 작지, 그죠? 일 점 삼삼보다. 요거 몇 등급입니까? 이 등급이지, 이 등급. 알죠? 이 등급. 그렇기 때문에 공정 능력은 보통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이다. 요렇게 작성해 주면 될 것 같다. 그죠? 여기에서 시그마를 추정할 적에는 씨포분의 S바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그 X바 S 관리도는 많이 나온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어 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